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나를 깨워준 칠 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밤이 되어 눈을 감고 아침이 되어 눈이 떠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오늘도 살아있음을 기억합니다. 종교적인 문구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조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감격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본 전역에서 큰 비로 인한 어려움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집중호우로 강이 넘치고 산이 무너지고 말할 수 없는 큰 어려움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 두려움과 수재로 인한 어려움을 한꺼번에 경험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수재와 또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수고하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증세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입원하지 못하고 집에서 기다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집에서 머물고 있지만 그들의 몸이 견뎌낼 수 있게 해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가족들이 주님 속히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번 주에 학교들이 개학하게 되면서 자녀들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코로나로 말미암아 어려움 겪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에게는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고 다른 어려운 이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좋은 이웃들, 좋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부 관리들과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들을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그들의 결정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어려움 겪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패럴림픽이 개막합니다. 대회 참가하는 선수단과 관계자들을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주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하고 예수를 만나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이번 패럴림픽을 통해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만나게 될 수 있는, 그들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질 수 있는 놀라운 변화의 첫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장애가 있어서 그들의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장애가 있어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나와 얼굴이 다르고 몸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장애자로 여기고 차별하는 마음이, 그런 마음의 장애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패럴림픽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품어줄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한 하마마츠 기독교회와 후쿠가와 코우지 아즈사 센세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형제자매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일치하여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과 방송 봉사자로 봉사를 기도로 섬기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각자 파송되는 직장, 캠퍼스, 가정에서 소금과 빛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을 영혼과 회복될 영혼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야마다상 가족과 사쿠야, 메구미, 유키, 사오리 헤인씨가 정착할 수 있게 해주시고, 교회 재정이 축복받고 필요한 곳에 아낌없이 쓸 수 있게 해주시고, 선교에 대해서 배우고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선교에 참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중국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혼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교회로 전환하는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이 있고 재직과 성도들이 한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턴 연수생 세 명이 주님의 부르심을 재확인하고 재헌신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교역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 속에 있는 한국과 일본의 화해와 일치를 위해 기도합니다. 양국의 예배에 주님의 임재가 회복되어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마음으로부터 감사하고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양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한국과 일본의 관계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속임수에 흔들리지 않도록 올바른 판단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정치와 언론에 의해서 조작되고 부추겨지면서 양국의 관계가 틀어지지 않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함께 갈 수 있는 좋은 동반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가, 다민족교회인 우리 교회가 한국과 일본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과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절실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가는 가족과 부모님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길 구합니다. 마음껏 찾아가지 못했고 자유롭게 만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기도가 멈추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부모님에게 좋은 친구, 좋은 이웃을 보내주셔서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부모님의 남아있는 여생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함께 천국 소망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호하는 가족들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몸이 피곤하고 힘들어도 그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셔서 오히려 다른 가족들을 위로할 수 있도록, 격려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을 노래하여라. 광야에서 구름 수레를 타고 오시는 분에게 소리 높여 노래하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 앞에서 크게 기뻐하여라. 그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관이시다. 하나님은 외로운 사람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은 메마른 땅에서 산다. 아멘. 시편 육십팔 편 위에 붙어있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승리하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십팔 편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하나님이 승리하신다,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마음에 와 닿았던 구절이 바로 오 절, 육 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찬양 받으실 분이신데, 거룩한 분이신데, 거룩한 곳에 계시는 분이신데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관이시다. 하나님은 외로운 사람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 우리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고아 같은 우리들, 도울이 없는 과부 같은 존재들, 머물 곳 없는 외로운 사람들, 죽음과 어둠에 갇혀 있었던 갇힌 자들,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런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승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관, 외로운, 외로운 사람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돕는 재판관이 되시고 우리에게 머무를 수 있는 집을 마련해 주시고 풀어주셔서 형통하게 만들어 주시는 내 편이 되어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고 힘도 없지만, 내가 하나님에게 기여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고아 같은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도우리가 없는 과부 같은 존재들인 우리들을 위해서 도우시는 재판관이 되어주시고 외로운 우리들에게, 머물 곳 없는 우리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죽음과 어둠에 갇혀있는 우리들을 풀어주셔서 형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담대하게 힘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돕는 재판관 되시고, 하나님이 내 편 되어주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하나님 마음껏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